네, 안녕하세요. DORADO TV 고아배입니다. 네, 오늘은 어떤 좋은 계기가 있어서 이렇게 현장에서 여러분들에게 타이라바를 설명드리려 이렇게 배에 탑승했습니다. 사실 지금 배가 <laughs> 출항한 건 아니고요. 원래 오늘 저는 이제 이 완도의 파랑새를 타고 이제 그 여서도 주변에 타이라바를 하려 했으나 오늘 날씨가 기생이 좋지 않아서 출항은 취소되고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타이라바를 설명드릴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하나하나 최대한 초보분들이 처음 타이라바를 하시는 초보분들이 어, 도움이 되게끔 처음부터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제 제가 이제 설명드릴 이제 장비인데요. 제가 쓰는 장비입니다. 이렇게 타이라바 전용 릴과 로드, 그리고 이제 채비들이 있는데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보시는 게 타이라바 전용 릴입니다. 지금 이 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수심이 표현이 되고 되게 많은 이제 권사량이라고 하죠. 실이 많이 감기는 네, 릴입니다. 그리고 이 로드는 이제 가마가츠 타이라바 전용 로드인데 보면 이제 이 베이트 릴을 기본적으로 하는 로드이기 때문에 우리가 베이트 로드라고 합니다. 어, 로드에 따라서 특성에 따라서 약간 경질인 좀 딱딱한 로드가 있고 또 연질인 부드러운 로, 로드가 있는데, 저는 이제 주로, 주로 이제 노세 타입이라고 하는 부드러운 로드를 쓰지만 뭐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준비되는 대로 쓰시면 좋습니다. 먼저 그 여러분들이 낚시하실 때 릴에서 시작된 이 라인을 여기 낚싯대에 붙어 있는 가이드, 이 낚싯대가 낚싯줄이 통과하는 이 원형 이 구멍을 가이드로 갑니다. 이 가이드에는 이렇게 세라믹 코팅이 돼서 이 라인이 마찰돼도 손상되지 않도록 그렇게 돼 있어요. 네, 이거를 이제 처음부터 쭉 꼽아줍니다. 자, 이렇게 모든 가이드를 통과한 라인이 체크하기 위해서 줄을 당겨 보면 이제 가이드에 빈칸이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 통과한 라인이 있고, 이 지금 제가 이제 그 보시면 보시면 어, 라인이 두 가지입니다. 한 개는 이렇게 투명색 라인이고 한 개는 이렇게 색깔이 있는 합사 라인이에요. 보통 이 그 투명 라인은 우리가 쇼크 리더라고 해서 충격을 완화시켜주는 라인입니다. 타이라바에서 이 쇼크 리더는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쇼크 리더를 반드시 매주시고, 이 쇼크 리더 매는 방법은 제가 이제 시간이 되면 되는 대로 한번 설명을 좀 드릴게요. 여기 지금 이렇게 노트로 이 쇼크와 그 쇼크 리더와 이제 합사가 연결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이 쇼크 리더에 채비를 할 예정이에요. 자, 지금부터는 이제 타이라바에 필요한 파츠들을 좀 설명드릴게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매장에서 특히 이제 쉽게 살 수 있는 이 스커트와 바늘이 일체화된 그 채비를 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필요한 게 이렇게 이제 그 우리 어, 뽕돌 역할하는 헤드가 필요합니다. 헤드가 필요하고, 또 이런 스커트들은 메이커에 따라서 이런 타입, 또 내가 만들어 쓰는 이런 타입으로 바뀔 수 있어요. 근데 이 모든 걸 좀 아울러서 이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제 그 쇼크 리더가 끝나는 지점을 이용해서 이제 채비를 만들 거예요. 기본적으로 쇼크 리더가 이렇게 있으면 이 쇼크 리더에 이 헤드가 통과되고 그 다음에 이 끝에 이렇게 채비가 연결됩니다. 이, 이게 기본적이에요. 이게 다예요. 이게 다긴 단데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릴 테니 그걸 따라 하시면 돼요. 자, 이 그 헤드는 보통 이제 수심에 따라서 뭐 작게는 사십 그램, 무겁게는 뭐 이백 그램까지 이렇게 씁니다. 근데 보통 이제 제가 이 설명드린 완도권에서는 텅스텐 기준으로 백이십 그램 내지 백오십 그램 혹은 이제 여분의 몇 개에 이백 그램 정도면 충분히 다 커버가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한 백이십에서 백오십을 쓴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거를 이제 이 쇼크 리더를 통과해서 이렇게 관통을 시킵니다. 이렇게 줄이 나왔죠? 이 구멍을 통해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이 줄이 나오면 이 채비를 이제 기존의 이 파츠, 파츠, 이렇게 스커트와 바늘이 연결된 이 파츠 연결시키는데, 이때 기본적으로 그냥 하면 되는데, 제가 이제 우리 채널 여러분들께 저의 팁을 하나 알려드리면, 이제 낚시용품에 이렇게 가운데 구멍이 이렇게 뚫려 있는, 구멍이 뚫려 있는 수축 고무가 있어요. 이거를 이 사이에 하나 넣어주시면 되게 좋은 역할을 합니다. 그 역할을 하는 걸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를 이렇게 구멍을 통과하고 나면, 통과하고 나면 얘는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고, 이거를 이제 연결하면 됩니다. 연결하면 되는데, 가끔 이제 여, 저희 여러분들이 여쭤보는 게 이런, 이런 스커트와 이런 스커트가, 이런 파츠가 어떻게 다르냐라고 하는데 똑같아요. 단지 이렇게 구조물이 있는 것과 이렇게, 자, 단지 이렇게 구조물이 있는 것과 그 다음에 줄로 있는 것 차이는 그것뿐이지 똑같이 이 끝지점에 매듭을 지어주면 됩니다. 매듭을 지어주는데 여러 가지 매듭이 있지만 제가 이제 이 파츠를 설명드릴게요. 여러 가지 매듭이 있지만 제가 쓰는 매듭은 이 구멍에 이 구멍에 두 번 통과를 시키고 이렇게 한 번 통과하고 다시 그 구멍에 다시 넣어줍니다. 줄을 이렇게 넣어주고 넣어준 다음에 이 줄을 당겨준 다음에 이 두 개를 잡은 상태에 다시 원을 만듭니다. 다시 원을 만들고 이 만든 원에 네 번 내지 다섯 번을 통과시켜줘요. 다시 둘, 셋, 네 번을 통과시켜주면 통과시킨 상태에서 어, 손이 얼었어. 이렇게 당겨주면 얘가 이렇게 매듭이 지어집니다. 이렇게 매듭이 지어진 상태에서 쭉 당기면 얘가 이렇게 매듭이 깔끔하게 맺어져요. 짜투리실을 이렇게 잘라줍니다. 잘라주고 이제 보시면 우리가 이제 넣는 순서대로 헤드, 오용 고무, 이제 스커트 이렇게 되는데, 만약에 오용 고무가 없다면 이 물속에서 저희가 여러 번 여러 번 이제 이 헤드가 여기 이렇게 부딪히게 되는데, 여기를 직접적으로 이렇게 부딪히면 여기가 마모가 되고 여기가 이제 낚시를 하다가 데미지로 터지게 됩니다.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 수축 고무를 넣어주는데, 수축 고무도 그냥 이렇게 넣어도 되지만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보시면 이 짜투리 선까지 넣어서, 보시면 이 짜투리까지 넣어서 얘를 쭉 당겨주면 이렇게 고정이 돼요. 그러면 완벽히 얘가 완벽히 얘가 이제 여러 번 왔다 갔다 해도 이렇게 충격이 되기 때문에 라인에는 데미지가 없습니다. 자, 이게 타이라바 채비의 끝입니다. 자, 이렇게 채비가 마친 상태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배의 끝과 이제 배의 처음 쓸 수 있지만 가장 기본적인 이 배 가운데서 이제 보통 어 이런 그 구칠칠, 예, 우리가 구칠칠 배라고 하는 구 점 칠 톤 배는 스물두 명 정원이지만 이 파랑새 같은 경우는 한 열로 쭉 열여덟 명을 태웁니다. 그래서 열여덟 명의 사람이 처음부터 쭉 이제 이렇게 붙어서 낚시를 합니다. 하게 되면 아까 전에 제가 설명드렸던 이 헤드와 스커트를 물에 넣어서 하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낚시를 하기 위해서는 물에 투척을 해야 합니다. 투척을 하기 위해서는 많은 분들이 알겠지만 이 릴에 우리가 이제 클러치라고 하는 이 누르게 되면 줄이 이렇게 풀리는 이 클러치를 누른 상태에서 스풀을 손가락으로 잡아주면 안 풀리겠죠. 다시 설명드릴게요. 자, 이 클러치가 잠겨있는 상태에서는 줄이 풀리지 않습니다. 근데 클러치를 누르게 되면 줄이 이렇게 풀리겠죠. 네, 그래서 클러치를 누른 상태에서 줄은 풀리는데 그 풀릴 때 방지하기 위해서 이 엄지로 thumbing을 해줍니다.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이제 바다에 놓게 되면, 줄을 놓게 되면 이렇게 쭉 풀려요. 이렇게 쭉 풀립니다. 쭉 풀리는데 이제 초보분들이 이걸 좀 어려워해요. 뭐를 어려워하냐면 바닥에 찍었는 거를 좀 체크를 하기 어려워요. 지금은 이제 배가 정박되기 때문에 수심이 한 칠 점 오 미터 나오는데 보통 이제 어 여서도나 거문도권 보시면 오십 미터를 생각하시면 돼요. 많은 분들이 이 그 바닥을 찍었는 걸 잘 모르는 경우인데 이 바닥을 찍 수, 찍었는 걸 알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한 개는 지금처럼 줄 쭉 풀다가 줄 서면 더 이상 안 풀리기 때문에 더 이상 안 풀리기 때문에 이게 줄이 바닥을 찍은 거겠죠. 헤드가. 그때 이제 다시 감아 올리면 낚시 시작인데, 낚시 시작인데 그렇게 해도 이제 어려운 경우는 약하게 이제 엄지손가락을, 엄지손가락을 약하게 이렇게 해주면 바닥을 찍게 되면 어? 내 손가, 손가락 감각을 통해서 줄이 안 풀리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렇게도 바닥을 찍을 수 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렇게 자유 폴링으로, 자, 자유 폴, 폴링으로 이렇게 하면서 툭 멈추는 이렇게 바닥을 찍을 수도 있고, 두 번째는 이제 살짝 손, 손톱을 올려서 천천히 풀다 보면 아, 내 손가락 감각을 통해서 이제 더 이상 안 풀리는구나 하면서 이제 알 수 있어요. 근데 사실 이제 필드에서는 배가 찍고 나서도 배가 이렇게 천천히 이동합니다. 천천히 이동하기 때문에 마치 풀리는 것 같은 느낌 들지만 이렇게 배가 천천히 이동이 되, 물에 따라 흐르기 때문에 이게 마치 풀리는 것 같지만 이거는 바닥을 찍고 배가 이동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와 좀 차별을 둬야 돼요. 자, 다시 말씀드리면 프리 폴링으로 해서 이렇게 쭉 쿵 찍고 나서, 찍고 나서도 배가 이제 물결의 흐름, 흐름에 따라서 이렇게 흐를 수 있어요. 근데 아까와 속도가 다른 거 알겠죠? 이거를 따라서 땅을 찍었다는 거를 아셔야 됩니다. 이제 땅을 찍고 나면 지금부터 이제 낚시 시작인 거예요.
땅을 찍자마자 우리는 똑같은 힘으로 이렇게 리트리브를 해주면 물속에서의 스커트가 파동을 일으키면서 물고기에게 어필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자, 물을 찍어줘. 스커트가 물속에서 자, 스커트가 물속에서 제가 당기는 힘에 따라서 당기는 힘에 따라서 이렇게 파동을 만들고 움직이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걸 보고 이제 참돔들은 미끼라 생각해서 미끼라 생각해서 이제 공격을 할 거예요. 그렇게 상상을 하시면 되고, 자, 이렇게 이렇게 줄을 감으면 이제 그로 인해 생기는 속도에 의해서 이렇게 파동이 생깁니다. 그게 이제 어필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다시 이제 요약을 드리면, 그 낚싯대는 낚싯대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긴 상태에서 얘를 이렇게 릴을 감, 움켜쥐어 줍니다. 그리고 이 그 로드의 뒷부분을 겨드랑이 이렇게 안착시킨 상태에서 안정적으로 견, 견착시킨 상태에서 이 그 클러치를 클러치를 누름으로 통해서 줄을 풀어주고 다시 클러치 올리는 거 핸들만 감아주면 다시 자동 올라옵니다. 그렇게 낚시가 시작됩니다. 이렇게 감, 감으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스커트가 이동을 통해서 유속이 생기고 파동이, 파동이 생기고 그 파동을 따라서 참돔들이 공격하는, 네, 되게 쉬운 낚시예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제가 이제 요약을 말씀드리면, 이렇게 아까 채비까지 마친 상태의 로드와, 로드와 릴이 있으면 먼저 릴을 움켜쥐고 이 뒤 베이트, 우리의 바트 부분이라고 하는 이 부분을 겨드랑이 안착시킨 상태에서 이제 처음부터 클러치를 누르고 이제 줄을 낙하시켜 준 다음에 땅이 딱 찍고 나면 그때부터 이제 감아 올려주는, 이렇게 감아 올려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또 하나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이 타이라바의 어, 낚시에 제가 생각하는 절반 이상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드래그입니다. 드래그라고 하면 이, 이게 이제 드래그 조절 레버인데 이 드래그에 따라서 조여주면 이 그 조여지면 이 스풀을 꽉 잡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조아지면 줄이 잘 안 풀려나가고 열어주면 줄이 잘 풀려지는 게 하는데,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줄을 푸냐 안 푸냐 이 클러치 역할이 아니라 클러치가 닫힌 상태에서도 고기가 힘을 쓸 때, 이 만약에 고기가 힘을 쓰고 이렇게 줄을 당겨 나간다면 줄이 터지지 않는 힘을, 예, 줄이 터지지 않게 완충, 완충 작용을 해주는 게 이 드래그입니다.
이 드랙 레버를 통해서 잠가주고 풀어지는 것 따라서 이, 이 스풀을 꽉 잡아주고 열어주기 때문에 이걸 잠가주면 꽉 잡아서 얘가 잘 안 풀리고, 열어주면 이게 스풀을 이렇게 스풀을 이제 열어주는 거기 때문에 쉽게 풀리는 역할을 합니다. 제가 이제 어 저와 함께 이제 낚시를 다니신 분들에게 제가 이제 적정 드래그이라고 하면 한 오백 그램, 오백 그램이 어느 정도 하면 생수 하나가 매달려 있을 때 이제 간신히 끌어올리는 정도라고 말씀드리는데, 그게 어렵다면 이제 여러분들이 백오십 그램의 헤드를 쓴 상태에서 바닥을 찍고 바닥을 찍고 빨리 감아 보세요. 이렇게 빨리 감을 때 안 풀린 정도는 돼요. 근데 이제 너무 풀렸다 싶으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풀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잠가주고 이게 떨어지면서 이 정도면 네, 그래도 좀 적정 드래그을 설정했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초보분들은 이제 고기가 이제 오게 되면, 물고기 입질이 시작되면 이제 물고기가 탁탁 이렇게 탁탁탁탁 하면서 낚시대를 이제 흔듭니다. 흔들 때 조금 처음부터 드래그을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땅을 찍고 간신히 올라오는 정도보다 좀 드래그을 강하게 잠가주시고, 고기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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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할 때 좀 챔질이나 필요 없이 그대로 그냥 그대로 감으면 얘가 이렇게 이렇게 치면서, 보통 물고기는 이제 이물감을 느끼면 이물감을 느끼면 이제 반대로 도망가려고 하는 성질 때문에 얘가 만약에 같이 따라가주면 강하게 후킹이 안 돼요, 입에. 근데 얘는 좀 단단하게 잡아주고 물고기가 도망가는 입장이라면 자동으로 그냥 바늘이, 바늘이 입에 박히는 자동 후킹이 됩니다. 그래서 고기가 왔다 싶으면 후킹하지 마시고 그냥 그대로 retrieve만 계속하면 고기는 오게 됩니다. 자, 자, 지금까지 현장에서 초보분들이 고기를 잡고 이제 고기를 잡기 위해서 채비와 그 다음에 retrieve 그리고 어떻게 파지해야 되는지 좀 자세히 설명드렸어요. 물론 이제 제가 어, 저는 많은 출조를 하다 보니까 이게 필요하다 해서 설명을 드리지만 그 초보분들은 더 많은 좀 정보가 필요할 수 있어요. 그런 것들은 이제 댓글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면 제가 최대한 가급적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설명드렸는데 많은 도움 되셨길 바라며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DORADO TV 가위였습니다. 감사합니다.